어깨 운동을 무리하게 해보다 보니까 백 퍼센트 부상을 입어요.
아,
예, 무조건 통증 와. 아, 이 어깨 통증 오면 진짜 어,
와,
우여곡절이 많아요. 사고도 많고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차이도 나고.
네.
깜짝 놀랄 거야. 내가 진짜 바-, 이거 야, 저렇게 진짜 저렇게 먹고 근육 유지가 된다고?
아,
어깨 운동은 이제 프레스. 제가 <clears throat> 어깨가 빠졌댔어요. 씨름하다가.
씨름이요?
예, 양양군대. <laughs> 씨름.
<laughs>
야, 한 백구십 대 키가 나보다 훨씬 크지. 그 사람 내가 섰을 때 요 쇄골 쪽밖에 안 왔으니까 내가 내 머리가 이, 이게 넘겼는데 이쪽 팔이 깔렸는데 이걸 못 놔가지고 그 죽죽한 몸이 여기를 딱 깔리면서 이게 쑥 빠졌어.
네. 아,
이렇게 들었다가 놓으면 쑥 빠지고, 들었다 놓으면 쑥 빠지고.
와,
그래가지고 한 일 년 동안 운동을 못했지. 이것 때문에 또 우여곡절이 많아요.
음,
사고도 많고 <laughs> 아킬레스도 끊어졌지 뭐.
아, 그 어떤 부상이 있었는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나요?
아, 제가 이제 그 운동기구 이런 것도 만들고 했어요. 그러다가 나무를 자르는데 요렇게 잡고 윙 하다가 놓쳤어.
네.
그래갖고 이 전기 그라인더 톱이 여기 그냥 맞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완전히 다 해져갖고 이게 꽤 많이 꿰맸어요. 이거 이 오른쪽 다리 이거 지금 요만큼은, 요만큼은 손을 요렇게 대도 나 이게 다 단지 몰라.
와,
예, 이게 뭐 신경이 조금 다쳤나 봐. 그리고 이거는 꽤 오래전이지만 <laughs> 골고루 다 다쳤어요. 요거는 이제 아킬레스, 아킬레스 봉합 수술.
아, 이거는 어쩌다 다치신 거예요?
배드민턴을 한 십 년 했어요.
아,
양양군 이게 도민체전 대표로 한 세 번 나갔다 오고.
아, 민턴 좀 잘 치셨구나.
예, 그 배드민턴 할 때, 그때는 내가 이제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, 오십구 킬로그램 이렇게 나갔대요.
아,
순발력 진짜 좋을 때. 그때 배드민턴, 음,
그때 몇 살 때, 젊었을 때인가?
오십 막 전일 거예요. 와, 소리 엄청나게 커. 실내에서 이게, 예, 딱 소리가 나.
팍! 끊어진 소리?
그래도 내가 이게 아킬레스가 끊어졌다는 걸 알았으니까 움직이질 않았어요. 은사의 선생님이 이거 봉합 수술하면서 하더라. 어떻게 이걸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왔냐.
아,
그래서 이걸 많이 움직이면 많이 말려 들어가서 이 상처 부위가 커진대.
아, 다행이다.
예, 다행히 그래서 요만, 요만큼만.
아.
<laughs> 그래서 하체가 와, 이쪽하고 이쪽하고 짝짝이에요.
네. 운동은 하신 것 같은데.
처음에 이제 아킬레스가 끊어졌으니까 이쪽을.
아,
난 앵글 깁스하고 삼 일 됐나? 그때부터 운동하러 다녔어요.
아,
<laughs> 상체만 했지 가서 이거 하고 깁스해 놓으면 목발 짚고 체육관에 들어왔으니까 얼마나 우습겠나 사람들이.
아,
내가 그 정도로 운동에 열정이 있었어요.
아,
그래갖고 목발 짚고 댕겼어요.
아.
<laughs> 근데 지금은 내가 이제 두 손으로 했잖아요.
네.
어깨 운동도 머신을 이용해서 한쪽씩 하는 게 낫더라고.
아.
그래서 저는 요걸로,
그러니까 어깨 운동의 종목들 중에 한두 종목은 한, 한쪽씩.
예, 예, 못, 못, 모든, 예, 모든.
그러니까 아까 저희 등 운동도 마찬가지고. 와.
어.
와. 펌핑 체크 진짜 국룰. <laughs> 선생님, 근데 방금 어깨 운동하실 때 약간 눈을 감는 것 같기도 하고 시선 처리가.
예, 제가 눈을 감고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내가 올라갔을 때, 눈을 뜨고 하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좀 빨리 내려올 때도 있어. 눈을 감고 채 하면 내 모습이 있잖아. 내가 운동하는 모습 영상이 내 머릿속에 보여.
음.
최대한 그게 나는 집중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.
아. 왜 이 종목은 개수 제한 없이 하시는 거지?
저중량 고반복이 난 요 종목만큼은, 예, 내가 잘 쓰이더라고.
아.
그래서 요거만큼은 그렇게 해요.
아.
어, 내가 지금 쓰고자 하는 부위를 그 부위만 칠십, 팔십 퍼센트 쓸 수 있다. 난 이러면 그건 대성공이라고 생각해. 자, 어깨가 좀 전에 끝났는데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가 어깨가 우리가 뭐 사레레를 비롯해서 덤벨 프레스나 이런 거는 진짜 어깨 부상이 많이 오, 오거든.
음.
진짜 통, 그 통증은 나도 아, 그 부상을 입어봤지만 너무 아파.
음.
그래서 부상을 될 수 있으면 좀 안 입게, 안 입게끔 운동하시는 분들이.
재밌어도 진짜 부상당하면 운동이 짜증나고 할 수도 없잖아요, 운동을.
아, 짜증나죠. 할 때, 운동할 때도 아픈데. 아, 운동할 때도 아프고 그걸 무릅쓰고 하려 그러면 진짜 너무 아프거든. 아파본 사람만이 안단 말이야. 운동은 재밌게 해야 돼.
잠깐 이제 선생님 지금 운동하시는 게 삼두 지금 하시는.
예, 삼 두, 삼 두하고 이 두 슈퍼세트로.
와, 핏줄. <laughs> 오.
그러고 이거 버티면서 내려와야지 여기가 계속 힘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. 난 그렇게 이 두는 그렇게 운동하는 게 좋아.
아. 아.
몰라, 하여튼 난 그래. 나는 일단은 내 느낌은, 내 느낌은 어쨌든.
<laughs> 네.
내 느낌은 어쨌든 그래. 저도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이러다 보면 선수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아, 지금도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요렇게 좀 했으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조언도 사실 듣고 싶은 것 중에 하나고, 저 그런 분들이 가르쳐 주신다 그러면 가서 배우고 싶기도 하고 더.
아. 아마 이렇게 진솔하게 오늘 그 여러 가지 운동하는 거랑 노하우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댓글에 <laughs> 지금 하신 말씀 <laughs> 참고해서 어, 좀 아시는 분들이 또 댓글 조언해 주실 수 있고 하니까.
예. 아유, 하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옆에 다니면서 운동하시는 거 찍느라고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저희 이제 또 식사도 하러 가야죠. 운동은 다 하신 것 같고.
예. 물회 좋아하나?
아, 예, 좋아합니다.
진짜 거기 진짜 맛있어.
<laughs> 가시죠.
거기 우리 물회나 먹으러 갑시다.
네네, 알겠습니다. 이거, 이게 손가락 차는 <laughs> 오, 마이크, 아, 다시 잘 다셨고.
네, 갔어요.
네, 백업.
아유, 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음.
선생님, 여기 이 물회집을 추천하신 이유가 있으신지요?
일단은 뭐 이건, 이건 말이 필요 없어. 일단 먹어봐야 알아.
아, 음, 음.
어때요? 괜찮죠?
네, 맛있어요. 약간 이런 식감은 처음인데? 이것도 있네, 이거.
집이라 이제 옛날에, 예. 먹어봐도 야, 진짜 난 깜짝 놀랐어. 여기서 먹어보고.
선생님, 근데 식사는 운동 후에 이렇게 물회나 자유식으로 평소에 드시는 거예요?
아, 거의 밥.
<laughs> 밥이랑 김.
<laughs> 밥. 이건, 이건 내가 거짓 진짜 하나도 안 보태고 진짜 밥 김치.
네.
입맛이 좀 없으면 뜨거운 포트에다가 물 뜨겁게 끓여서 밥 말아서 김치.
아, 아. 정리를 하면 하루에 세 번 식사하는 거고, 아침에는 단백질 한 스쿱.
음.
운동 끝나고 점심은 그냥 자유식 뭐 드시고, 어, 그리고 저녁도 마찬가지로 그냥 자유식 드시고.
밥하고 뭐 간단한 김치를 밥 똑같이 그렇고, 예.
아, 근데 단백질 위주로 식사는 안 하시는 편이고.
거의, 난 거의 안 한다 그래.
거의 그냥 탄수화물만.
예.
아, 아, 신기하네. <laughs> 근데 식단, 식단 관리는 따로 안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? 뭔가 좀 더 근육을 얻을 수도 있잖아요.
식단, 식단, 식단 관리를 할 시간이 없어. 여유도 없고.
아,
어, 진짜. 봐봐, 다섯 시에 노가다 하고 오잖아.
네. 네.
다섯 시나 집에 오면 다섯 시 반쯤 돼.
오후 다섯 시 반.
예.
응.
그러면 아침에 몇 시에 나가냐면 여섯 시 반에 나가요.
네.
점심은 이제 그때는 이제 백반집이나 이제 점심을 사서 먹잖아.
네.
밖에서 일하니까.
네.
그렇게 먹고 퇴근을 하잖아.
네.
그럼 출출해. 근데 운동이라는 것만 머릿속에 있으니까 뭘 챙겨 먹고 이런 것도 없어. 그냥 비씨아이하고 저거 얼른 타가지고 체육관에 간단 말이야.
아.
체육관에 가서 어, 운동하고 어쩌고 하면 아홉 시쯤 돼.
음. 아.
그리고는 이제 아홉 시쯤 돼서 운동 끝나고 집에 오잖아? 뭘 그 시간에 뭘 해먹고 자식이 피곤한데 또 내일 아침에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일하러 가야 되는데.
음, 음. 네. 네. 아.
그래서 그냥 얼른 먹고 그리고 씻고 어쩌고 하면 벌써 한 열 시 반이요.
음.
뭘 해 먹고 자식 할 시간도 없어.
아, 그러네.
음, 사는 게 바빠.
<laughs> 아,
사는 게 바쁘니까 운동하니까 식단을 이렇게 해야지.
아.
이럴 겨를도 없고.
근데 지금은 일을 안 하시는데 식단 안 하시잖아요. 아니면
일,
<laughs>
이유가 뭐냐?
아, 아, 뭐 좀 그래 좀. 그, 어, 어.
먹는 건 자유롭게 먹고 싶으신 거네. 어차피 운동 열심히 하시니까 그러신 분들 많, 많긴 해요, 자유직은. 영양제나 이런 거는 섭취 안 하세요?
그 내가 운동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자꾸 이렇게 쥐가 나더라고.
네.
그래서 그 쥐가 나는 거에, 아, 아니, 뭐, 뭐지?
마그네슘 이런 거.
마그네, 아, 마그네슘.
아.
근데 충영마트 가니까 그 마그네틱이라는 거 있더라고. 그 마그네슘이 좀 들어있는 거.
아.
그래서 그거 먹었지.
아. 그럼 영양제는 하루에 한 알 마그네슘 드시는 거예요?
그거, 예, 예.
아.
아, 아, 나도 덕분에, 덕분에 나도 잘 먹었어.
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그 늦은 나이에 이제 시작하시면서 뭔가 좀 힘드신 점도 많았을 것 같은데 그런 어려움은 없었어요?
아, 이게, 운, 이게 운동이라는 걸 해보니까 운동이 너무, 이 운동이 너무 외롭고 운동이라는 자체가 너무 힘들더라고.
네. 네.
그래서 처음에는 시행착오를 많이 했어요. 한 달 정도 끊어놓고 한 뭐 오 일 운동하고.
음.
그 왜 하, 하기 싫은 때도 많은데 왜 하냐. 일단 하고 나면, 갈 때는 좀 그래도 하고 났을 때 그 쾌감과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, 아, 가자.
네. 아. 그리고 끝나면 펌핑이나 뭐 여러 가지 기분 좋게 확실하니까 그거 생각해서 딱.
그렇죠. 예. 보상을 확실하게 해주잖아.
음. 선생님 혹시 그 육십 대잖아요. 근데 육십 대에도 이렇게 운동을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선생님만의 원동력이 있는지.
네. 자신감.
아.
운동을 함으로써 나 스스로가 자신감이 생기고 남들이 볼 때도 어우, 저 사람이 그래도 자기 관리는 할 줄 아는 사람이네.
아. 음.
그래도 몸이 저 정도를 한다는 거는 다른 부분에서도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할 것 같은 사람이네라는 그런 거.
음. 음.
그러니까 자신감이 우선은 뒷받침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아, 자신감.
아, 그러네요.
난
선생님 향후 목표가 혹시 있으신지 또 궁금하거든요. 아,
그 또 우리 아들도 나보고 아빠 뭐 프로필 사진을 한번 찍어 보시는 건 어떨 것 같아요.
오. 아, 그러네요.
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번 해볼까, 아, 예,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.
음. 와, 바디 프로필 도전. 아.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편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뭐 얘기를 난 이렇게 막 자꾸 서두를 길게 가는데, 나는 이 백도씨 이 채널은 난 너무 감사한 채널이다. 나는 이, 이렇게, 아, 이렇게 그 이렇게 찾아서 다니면서 이, 이 운동하시는 분들을 하고, 그다음에 운동을 시작하려는 분들한테 동기부여를 주시려 하고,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운동, 운동 매니아들이나 이런 분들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, 안 하시던 분들마저도 운동을 하게 만드는 채널이 아닐까, 너무 고마운 채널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음.
감사합니다.
아, 제가 더 감사합니다. <laughs> 마지막 한 말씀은 또 저를 위해서.
예.
<laughs> 아, 요즘 뭐 이게 콘텐츠 제작하면서 힘든 일도 많고 이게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<laughs> 또 전국을 다니느라 좀 고생하는 것도 있긴 한데 또 말씀해 주셔서 열심히 편집하고 잘 콘텐츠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아유.
오늘 정말 식사까지 사주시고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도 운동 열심히 해서 발전한 모습 계속 채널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할 수 있다. I can do it. 내 안에 빛나는 에너지. 할 수 있다. I can do it. 모든 걸 다 이뤄낼 거야. 높고 높은 산이 나를 막아선다 해도.